뿌규리로 간단하게 비교해보는 모자랑 그다음에 머리띠 차이점. 먼저 모자는 뒷면까지 다 떠서 캐럿봉의 삼분의 이 정도가 다 덮이고요. 그리고 머리띠는 이 위쪽만 이렇게 덮이게끔 디자인이 돼 있어요. 그래서 끼우는 건 똑같이 뒤에서 앞으로 이렇게 끼우시면 돼요. 끼워서 보면 이렇게 거의 삼분의 이가 다 덮여있고 뒤에까지 다 막혀있고 뒷모습은 약간 이런 느낌. 이런 느낌이고 머리띠는 이런 느낌으로, 아이고, 옆에서 봤을 때 가운데만 되고 그다음에 뒤에 봤을 때도 투명하고, 그래서 불을 켰을 때 앞뒤로 다 보인다는 장점이 있고요. 기존에 다른 멤버들 뜨셨던 분들도 내가 이 머리띠 버전이 아니라 이렇게 모자 버전으로 뜨고 싶어요 하시면 그냥 똑같이 모자를 뜨고 그 위에 다는 건 사실 똑같이 오십삼 코, 오십삼 코가 마지막 단으로 끝나요. 그래서 제가 영상에서 뭐 가운데 비고 뭐 두 칸씩 비고 달아주세요, 아니면 뭐 한 칸 떼고 달아주세요, 이게 똑같이 적용이 되니까 그냥 바탕만 달라졌다 생각하고 귀 뜨는 거부터 다는 것까지는 똑같게 진행해 주시면 돼요. 큰 모자 뜨기 매직링 해주시고요. 두 바퀴 감아서 사슬 하나, 그 다음에 이 원 안으로 열두 코 떠주세요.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하나, 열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이렇게 떠주시고 그 다음에 매직링 조여줄 거거든요. 자, 이렇게 조여주시고 그 다음에 다시 실 잡아주고, 이 꼬리실 같은 경우에는 그냥 감고 뒤에다가 이렇게 숨겨가지고 감고 떠주셔도 돼요. 다시 뒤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제 거는 지금 여기 안에 파묻혔어요. 파묻힌 거 꺼내서 빼뜨기 해주시고 사슬 하나, 사슬 하나 하고 저희 저 머리띠 부분 떴을 때 한길긴뜨기 들어간 거 기억하시나요? 아, 이 영상이 처음이시면 모르실 수도 있는데 기둥 사슬을 두껍게 올려야 돼서 실 보면 이렇게 여기 코산이 실 하나 있는 거 보이세요? 여기 요, 네, 이쪽 실을 껴서 바늘 껴서 이 사이로 바늘 넣어주시고 빼고 두 줄 통과하고 왼쪽 가닥에다가 바늘 넣고 다시 빼서 두 줄 통과하면 그러면은 한길긴뜨기를 위한 두꺼운 기둥사슬이 만들어져요. 이 상태에서 그 옆에 코에다가 하나 넣고 그러면 한길긴뜨기 하나 됐어요. 그 다음에 한길긴뜨기 늘려뜨기 해줄게요. 한 코에다가 한길긴뜨기를 두 번 떠주는 거예요. 여기 한 번 더 하고 그 옆에는 그냥 한길긴뜨기, 그 옆에도 한길긴뜨기 두 개 이렇게 어, 해주고 그 다음에 한길긴뜨기 두 개. 얘를 세 번 반복이니까 지금 한 번 했잖아요. 두 번 더 하고 오면 돼요. 한 줄 걸고 넣어서 하나, 두 개를 그냥 한길긴뜨기 하고 세 번째 코에서 한길긴뜨기 늘려뜨기 늘리고 그 다음에 다시 한길긴뜨기 두 개, 다음 한길긴뜨기 늘려뜨기 하나. 이렇게 했으면 첫 코 찾아서 빼뜨기 해주세요. 그러면 편물이 이렇게 안쪽으로 말리거든요. 이걸 바깥쪽으로 뒤집어 주시고 그다음에 이어서 떠볼게요.
다시 사슬 하나, 뒤에 실 한 가닥 있는데 들어가서 빼주고 다음 빼주고. 한길긴뜨기는 사슬부터가 한 코로 치니까 꼭 여러분 같은 데에다가 짧은뜨기 뜨는 것처럼 기둥사슬 떴다고 여기 똑같은 데 뜨시면 안 돼요. 삼 단은 기둥사슬 뜨고 기둥사슬 나왔던 첫 코에다가 하나 더. 얘가 그러면 한 코에 이제 두 개 늘려뜨기, 그 옆에 코에도 한길긴뜨기 늘려뜨기 해주시고 그 다음에 그냥 한길긴뜨기. 이게 한 세트예요. 어, 이게 한 세트예요. 그 다음에 한길긴뜨기 늘려뜨기를 또 두 코 떠주시고 두 개 떴고 그 다음 한길긴뜨기 하나, 그 다음 다시 한길긴뜨기 두 개 늘려뜨기, 다음 다시 한길긴뜨기, 다음에 다시 한길긴뜨기 늘려뜨기 두 개. 음, 음, 한길긴뜨기 하나, 다시 늘려뜨기 두 개 갈게요. 요거는 계속 저희 마무리단 전까지 다 한길긴뜨기로 진행할 거라서 늘려뜨기 두 개 했으면 다음 다시 한길긴뜨기 해주시고 그 다음에 한길긴뜨기 늘려뜨기 하나 해주세요. 나머지 한 코에다가. 해주셨으면 첫 번째 코 찾아서 빼뜨기 해줄게요. 저희 사 단이고요. 두꺼운 기둥사슬 만들어주시고 같은 자리에 한길긴뜨기 하나 더해서 두 코로 늘려주고 그 다음 한길긴뜨기 하나, 한길긴뜨기 늘려뜨기 하나, 한길긴뜨기 하나 이렇게 네 개 해줄게요. 하고 그 다음부터는 한길긴뜨기 늘려뜨기 하나 해주시고 한길긴뜨기 두 개 해주세요. 그 다음 늘려뜨기 하나 해주고 다시 한길긴뜨기 하나. 이게 한 세트. 한 번 더 반복. 한길긴뜨기 늘려뜨기 하나, 한길긴뜨기 두 개, 한길긴뜨기 늘려뜨기 하나 해주고 한길긴뜨기 하나. 다시 반복. 늘려뜨기 하나, 그냥 한길 두 개, 늘려뜨기 하나. 다음 한길긴뜨기 하나 해주시고 다시 또 반복. 늘려뜨기 하나 해주세요. 한길긴뜨기 두 개, 늘려뜨기 하나 하고 한길긴뜨기 하나 해주시고 서른다섯 고 여기 늘려서 두 개 떠주면 서른아홉 코. 첫 번째 코에 빼뜨기. 자, 이 상태에서 그 다음 단 넘어가 볼게요.
자, 오 단이고 늘려뜨기 하나 해주시고, 왜 도안을 분명 제대로 적어놨거든요. 제가 뜨면서? 근데 왜 또 도안과 다르게 떠질까요? 너무 이상해. 한길긴뜨기 그냥 두 개. 그 다음도 한길긴뜨기 늘려뜨기 하나, 한길긴뜨기 두 개 해서 계속 반복이에요. 여러분 어디까지 반복이냐면 세 코 남기 전까지 반복해서 오시면 돼요. 해볼게요. 늘려뜨기 하나 해주고 여러분 저 열한 개 다 떴고요. 그 다음 마지막 세 코 남아있거든요. 이거는 한길긴뜨기 늘려뜨기 하나 해주시고 늘려뜨기 하나 해주고 한길긴뜨기 하나 해주고 다음 늘려뜨기 하나 해줄게요. 여기까지 하고 이 기둥을 세어보시면 오십삼 개가 나오면 맞거든요. 그래서 지금 같이 기둥을 세볼게요. 좀 길게 빼놓고 고리는 자, 여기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다섯, 서른여섯, 서른일곱, 서른여덟, 서른아홉, 마흔, 마흔하나, 마흔둘, 마흔셋, 마흔넷, 마흔다섯, 마흔여섯, 마흔일곱, 마흔여덟, 마흔아홉, 오십, 쉰, 쉰하나, 쉰둘, 쉰셋, 오십삼 코 이렇게 맞춰주고 첫 번째 코 찾아서 빼뜨기 해주세요. 하고 사슬 해주시고 또 기둥사슬 세워주세요. 한 다음에 육 단하고 칠 단, 우리 두 단은 그냥 한 코에 하나씩 오십삼 코를 똑같이 떠주시면 돼요. 이제 늘리는 거 없으니까 그냥 편하게 한 코에 하나씩 떠주세요. 이렇게 한 코에 하나씩 두 단까지 작업하고 올게요.
칠 단까지 떴고 다음 사슬, 아니 첫 번째 코 찾아서 빼뜨기 해주세요. 사슬 하나 하고 또 기둥사슬 세워주시고 그 다음에는 한길긴뜨기를 사십구 코 해줄게요. 왜냐면 이제 또 캐럿봉 손잡이 부분이 들어갈 공간을 떠야 하니까 네 코 남기고 사십구 코 떠서 올게요. 사십팔, 사십구 코까지 떴으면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코 남죠? 이 상태에서 사슬 하나, 또 기둥사슬 올려주시고 편물 돌려서 반대쪽으로 갈 거예요. 여기 첫 번째 코는 기둥사슬 올라갔으니까 빼고 이 다음 코부터 쭉 떠서 여기 첫 번째 코까지 돌아오시면 돼요. 사십팔 코, 사십구 코까지 왔으면 이 상태에서 사슬 네 개 해줄게요. 둘, 셋, 넷 하고 첫 번째 코에 빼뜨기, 첫 번째 코 찾아서 빼뜨기 해주세요. 그 다음에 사슬 하나 해주고 짧은뜨기 이제 쭉 할 거라서 짧은뜨기는 사슬이 한 코 뜬 거로 체크가 안 돼요. 그래서 같은 자리에 한 번 더 떠주셔야 이게 제대로 된 첫 코예요. 하나, 이때부터 쭉 둘러서 오십삼 개 떠줄 거예요. 사십구 코까지 왔으면 여기 아까 사슬 네 코 한 대 나오잖아요. 여기 똑같이 사슬에다가 걸어서 짧은뜨기 하나, 둘, 셋, 넷 해주고 그 다음에 첫 번째 코 찾아서 빼뜨기 하고 프릴 장식 해줄 거예요. 여기처럼 똑같이 둘러가면서 여기서 바로 사슬 세 개 하고 한 코 건너뛰고 빼뜨기, 다시 세 개, 한 코 건너뛰고 빼뜨기 반복 대로 쭉 둘러주고 와주세요. 사슬 하나 해주시고 잘라줄게요. 조금 잘라주고 잡아당겨서 매듭 지어주고 돗바늘에 실 끼워서 요 사이로 들어가 주시고 그러면 이렇게 조여지죠? 뒤에서 매듭 한번 지어주고 그다음에 지그재그 숨겨서 마무리. 하면은 지금 머리띠 베이스가 끝나요. 전체 이제 하는 전체로 씌우는 베이스. 여기 꼬리실 있죠? 여기다가 숨겨줄게요. 자기가 원하는 편물 방향으로 돌려서 쓰시면 돼요. 이 양, 앞뒤가 크게 있지는 않아서 중요한 건 아니니까. 저는 여기를 바깥쪽으로 보고 보게끔 하고, 그 다음에 끼워보면